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오늘 국회 본회의장에서는 계엄과 관련한 현안 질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한덕수 국무총리를 비롯해서 장관들이 나왔습니다. 그중에는 김문수 노동부 장관도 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서영교 민주당 의원이 국무위원들을 향해 일어나서 사죄를 하라고 시켰습니다. 한덕수 총리, 내가 대신하면 안 되겠느냐? 안 된다. 자, 국무위원들, 장관들이 모두 일제히 일어나서 허리를 굽혀 사과를 했습니다. 그런데 딱 한 명, 자리에 앉아서 미동도 하지 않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끝까지 버틴 사람의 이름은 김문수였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폭격합니다. 자, 오늘 서영교 민주당 의원이 대한민국의 위기였습니다. 모든 국무위원들은 국민께 90도로 허리를 굽혀 100배 사죄하세요라고 주문했습니다. 자, 그러자 한덕수 국무총리와 최상목 경제부총리, 전 국무위원 장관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허리를 숙여 사과를 했습니다. 그러나 단 한 명만 끝까지 자리에 앉은 채 사과를 거부했습니다. 김문수 장관이었습니다. 국회는 오늘 본회의를 열고 12.3 비상계엄 사태와 관련해 국무위원들을 상대로 긴급 현안 질문을 실시했습니다. 야당은 한덕수 총리와 최 부총리를 비롯해서 이주호 사회부총리, 박성재 법무부 장관, 조태열 외교부 장관, 조규용 보건복지부 장관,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 노태악 중앙선거관리위원장, 조지호 경찰청장의 출석을 요구했습니다. 서영교 의원은 한 총리를 향해 윤석열의 쿠데타 그 자리 3일 비상계엄 시비 국무회의에 갔었죠라고 물었고, 한 총리는 3일 저녁 대통령실에 도착한 이후 인지했다고 답했습니다. 서 의원은 그 자리에서 막지 못했다고 따져 묻자 한 총리는 반대하는 의사를 분명히 했다. 국무위원들을 소집해 국무회의를 명분으로 대통령의 의지를 설득하기 위해 노력했다. 궁극적으로 막지 못했다. 정말 송구스럽고 죄송하게 생각하며 많은 죄책감을 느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자 서 의원은 한참 지났는데 이제 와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비겁하다. 국민 앞에 국무위원들과 함께 허리 굽혀 사죄하라고 말했습니다. 한 총리는 사죄 인사를 했다고 생각한다.
그러자 필요하면 그렇게 하겠다. 단상 옆으로 나와 허리를 굽혀 사죄했습니다. 이어 서 의원이 한 총리를 향해 국무위원들도 다 일어나서 사죄하라고 제안하라고 요구하자 한 총리는 국무총리가 대표로 한 것으로 양해해달라고 말했습니다. 계속되는 사죄 요구에 국회에 출석한 국무위원들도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사죄를 했습니다. 그러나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은 다른 장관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사죄한 뒤 다시 자리에 앉을 때까지 자신의 자리에 앉은 채 끝까지 사과를 거부했습니다. 자, 김문수 장관 비상계엄을 심의하기 위해 열린 국무회의에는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이튿날 이를 해제하기 위해 열린 국무회의에는 참석했다고 지난 5일 밝힌 바 있습니다. 김문수 장관은 당시 한 행사를 마치고 기자들과 만나 비상계엄에 대해 대통령께서 계엄을 선포할 정도의 어려움에 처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계엄이 위헌 위법적이라는 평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질문에 판단을 해본 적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이어 김 장관은 이튿날 기자들과 만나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대해 우리 국민에게 무슨 유익함이 있겠느냐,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 당선인과 관계 개선이 중요한 시기에 대통령이 공석이 되면 기업과 노동자 수출 등의 측면에서 마이너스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자, 앞서 입장문을 통해 비상계엄을 일관되게 반대했으나 끝내 막지 못했다고 밝혔던 한덕수 총리, 이날 국회에서 국무회의 참석자 전원이 반대하고 걱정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한 총리는 비상계엄을 반대한 이유를 묻는 윤상현 의원의 질의에 대한민국 경제와 대외 신인도에 지장을 초래할 수 있어 비상계엄을 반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무위원들의 반대에도 비상계엄을 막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수사를 통해 밝혀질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 총리는 또 윤석열 대통령이 국무회의를 개최한 뒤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에 절차적 흠결이 있었다고 인정했습니다. 한 총리는 국무회의 자체가 많은 절차적 실체적 흠결이 있다고 생각한다. 국무회의가 계엄 선포의 절차적 흠결로 보완하려는 것은 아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한 총리의 말과는 달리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과정은 합법적이었다는 그런 분석도 많습니다. 자, 어쨌거나 이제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탄핵소추안이 또 이번 주 토요일 표결에 붙여집니다. 토요일 날 하는 이유는 뭘까요? 아마도 여의도 부근에 시위 많이 많이 좀 해주십시오, 이런 메시지는 아닐까 걱정도 됩니다. 아무튼 오늘 국회 본회의장 현안 질의에 김문수 장관이 보여준 태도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